요셉 선교사와 함께하는 상담 말씀, 기도, 찬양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도 기회를 주시며 이루어 주실까요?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고난을 이길 기회, 실패를 극복할 기회, 성장할 기회, 꿈을 이루어 주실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얼마나 준비되어야 할까? 어떤 사람에게 이런 기회를 주실까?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삶의 고단한 큰 크기의 무게만큼 이런 것들이 궁금하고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아는 것은 아주 단순하고 쉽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쉽게 주십니다. 아무리 어려울 때라도 단번에 역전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 하나님의 놀라운 운영 방법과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혈루증 여인에게 예수님 옷자락이 선명히 보이고 맹인들에게는 예수님이 지나가는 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문제는 기회를 아는 건 쉽지만 더 어려운 것은 잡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끝까지 인내하고 버티는 것밖에 없습니다. 물고기를 잡던 베드로는 하룻밤을, 방주에서 비를 기다리던 노아는 칠 일을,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십이 년을, 베데스다 못의 병자들 삼십팔 년을, 광야로 도망친 모세는 사십 년을 버티고 기다렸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기다림의 시간의 끝과 하나님의 은혜가 만나서 기회의 때가 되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예비하신 때가 이룰 때까지, 하나님이 정하신 기회가 보일 때까지 기다림의 시간을 버티고 오래 참으며 맡겨주신 자리가 어디든지 최선을 다하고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곁에 머무시다.
힘듦과 고난의 시간 속에서 선명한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에게 더 선명한 기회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기다림의 은혜를 받읍시다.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멋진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기다리는 시간 속에 맡겨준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인식하고 행할 때 하나님은 기회를 꼭 주십니다. 또한 기회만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내 소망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능력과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루는 과정에 내 실패와 약함과 어려움이 있어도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영향받지 아니하시고 다 이루어 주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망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소망과 기도라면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소망과 기도는 늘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고 합당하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뜻을 이룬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더 소망하면 됩니다. 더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고 이루면 됩니다. 실로암에서 눈을 씻고 오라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 맹인은 눈을 뜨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 때 더 거룩하고 더 사랑하고 더 감사할 때 하나님이 내 뜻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육 장 십 절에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확실히 이룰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방법과 길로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가장 좋은 때이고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 가장 좋은 길이 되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최선을 다해 최선의 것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와 믿음과 시간과 헌신과 은혜와 눈물을 모아서 모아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멋진 기회를 꼭 주십니다. 그리고 끝나지 아니하시고 이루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본 방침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 우울한 시대에서 일어나서 기대합시다. 기도합시다. 감사 잊어버린 거 감사합시다. 주님 앞에서 기다립시다. 곧 기회를 주시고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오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을 너무도 잘 아시는 주님, 우리를 만드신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 우리에게 오늘도 기회를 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이니 담대하게 일어나서 주님을 바라봅시다. 눈을 들어 산을 향해, 눈을 들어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어 영적인 세계를 향해, 눈을 들어 말씀을 향해, 눈을 들어 하나님의 품을 바라보며 오늘도 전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